오늘은 셀프 사진을 찍으러 왔어요. <laughs> 여기는 오디티모드라고 셀프 사진 찍는 곳인데 이 B룸, A룸 의자가 있고 여기 소품들도 많아요. 여기 짐 놔두는 데 있고 조명, 거울. 두 개다. 우와, 이거 밝게 나온다.
Ridiculous. I'm sorry.
Oh, that's all right.
식으로 프레임에 넣어서 세 장 기본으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이벤트 컷인데 카카오 플러스 친구 추가해주시면 네 컷짜리 만들어 드리고, 그다음에 요거 원래는 네이버 리뷰 작성해주시면 여섯 컷짜리 만들어 드리는데 원래 협찬 방문이라 리뷰 작성 어려워서 요거는 제가 만들어 드릴 거예요.
최종 다섯 개에서 얘 지우고 얘 지우고 얘를 선택할 거고, 이 둘 중에는
둘 중에 뭐 하지?
이 언니 손이 너무 킹받아.
약간 뭐 찍어 먹는 것 같지 않아? <laughs> 찍어 먹는 것 같아. <laughs> 진짜 열받네.
반윤이야? 지울래. 지금 셀프 사진, 셀프 증명 사진 찍는 거 포즈 연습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이런 거? 난 아무것도 몰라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뭐 그런 거? 지금은 증명사진 찍으러 왔고, 증명사진이기보다는 색깔이 네 개 있어. 둘, 셋, 넷. 저는 핑크 골랐습니다. 고데기도 있네. 고데기 좀 할까? 스튜디오는 두 개 있고 이 중에 들어가서 셀프로 찍으면 돼요. 촬영 공간은 이렇습니다. 어. 소품도 있고 저는 분홍색 배경을 선택해서 넣으세요. 제가 찾기 한 사진 중에 이제 한 가지를 골라야 됩니다. 음.
두 번째 아니까 첫 번째는 너무 몸이 짧아 보여가지고
아, 아,
두 번째 아니면 세 번째.
세 번째 할까?
진짜 진짜.
오버스토리라는 카페인데 여기 예약해야지만 갈 수 있는 카페래요.
내 인스타그램 디엠으로만 예약을 해야 하고 이용시간 딱 한 시간 삼십 분.
우와.
예쁘지?
어.
고즈넉하니.
여기 눈 오면 진짜 예쁘겠다.
응. 예뻐, 우리 그림자.
우와.
헤이. 왜 저래? 내가 보니까 왜 저래라고 하는 말이 네가 왜 저래라는 말을 들을 행동을 하더라.
우와, 이게 예쁘다.
예쁘지?
전경을 좀 찍어봐봐, 언니야.
아니 여름 되면 여기 푸릇푸릇해서 더 예뻐.
짜란. 우와, 근데 아이스크림도 나오네?
어, 아이스크림 같이 나와.
딸기 초코 케이크랑 아메리카노랑 청귤에이드 시켰습니다.
맛있겠다. 내가 너무 다른 음료수도 먹고 싶어.
먹어. 언니 돈인데 뭐.
맛있지?
홍룡이는 거의 약간 요즘 수요일에 유명홍룡은 약간
딸기 맛있지? 딸기 칠리도 넣어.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맞지? 뭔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하니 약간 이런 느낌이랄까?
이게 언니랑 같이 찍은 셀프 사진이고 오디티모드, 이게 레코디드, 제가 혼자 찍은 프로필 사진이에요. 자, 하나씩 개봉해보겠습니다.
뭐부터 볼까? 이런 데 넣어주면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보관하기 쉽게. 첫 번째 사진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죠?
이거 봐, 이거 예쁘지 않아?
따란. 응. 두 개 같이.
베이지로 하길 잘했어.
응.
이거 못 봤지? 이거 뒤에 거 예쁘디? 짜잔, 이거 예쁘지?
오, 어.
이거 예쁜 것 같아.
응.
마음에 들어.
응. 오, 이것도 있네.
이것도 귀엽지? 약간 키치한 느낌이야, 살짝.
뭐가 많네.
어, 많이 줬더라고. 두꺼워 엄청.
이게 풀친 추가하면 주는 거고,
이게 네이버 리뷰 이벤트 참여하면 주는 거.
어, 하면 주는 거. 응.
다들 놀라지 마시길. 왜냐고? 다른 사람이 나온 거거든.
짜란, 와, 예쁘다.
<laughs> 다른 사람이니까.
와, it's not me. 내가 아니야. 근데 예쁘다.
오, 야.
분위기 예쁘다, 맞지?
되게 분위기 예쁘게 잘 나온다.
핑크하게 잘했다.
그 두 장이라.
와, 예뻐. 그리고 이거 증명사진 크기로도 하나 주십니다.
우와. 이건 지금 안 열어볼 거지?
이 만나는 사람들 필요하면 줄게요, 하나씩. <laughs> 필요하다면 말하십시오. 제가 들고 다닐게요. 짜란, 네컷.
어, 이거 예쁘다.
음.
네 컷 예쁘다, 네 컷. 오.
뭔가 머리 컬이랑 이 옆모습이랑 뒤에 색지랑 뭔가 조화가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자연스럽게 잘 나와.
어. 옷도 제가 일부러 이거 입었거든요. 약간 엘레강스 이런 느낌으로 해보려고 했습니다.
Gorgeous. Gorgeous. 대망의.
오, 예뻐라. 그리고 보정도 되게 빠르게 예쁘게 잘해주십니다.
우와.
보정이 진짜 잘 됐어, 자연스럽게.
그냥 알아서 막 착착착착 다 해주셔가지고.
음, 뭐 손댈 게 없었어. 내가 평소에 하던 내 얼굴 보정이랑 똑같이 해주시더라고. <laughs> 남이 보기에도 안 예쁜가 봐.
자기 사진이라고 되게 가까이서 찍는다.
분위기 찌기네. 분위기 찌기네. 엄마 찌기네, 마. 야, 햇빛 있는데.
와, 저기 뭐 연못 같은 거.
진짜 부자인가 봐 여기. 성북동 살고 싶다. 오늘 로또 사야겠어.